아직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숨은 비경을 간직한 아름다운 섬. 그 중에서도 드넓은 갯벌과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강화 나들길 칠 코스에 가면 어김없이 요 녀석과 만나게 됩니다. 갯벌을 제 집 앞마당인 양 달리고 있는 방울인데요. 한 바퀴 빙 둘러보며 문제는 없는지 점검을 마치고 난 뒤 드디어 손님 맞이를 시작하는 녀석. 일단 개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먼 산을 보는 척하며 슬쩍 다가가 보는데요. 허허, 어, 다행히 뭐 거부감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리드해 가던 녀석이 걸음을 멈춘 곳은
언니 저기 봐봐.
어, 그래.
와, 바다 다 보여.
어머, 세상에. 어.
탁 트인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최적의 장소. 안내만 시작했다 하면 장미동굴에서 저새 모형까지 알짜배기 코스만 골라 골라 소개해준다는 녀석. 팔 개월째 강화 나들길 칠 코스를 오가며 가이드 노릇을 자처하고 있는 별난 개라는데요.
전혀 모르는 길인데 또 가는 곳마다 또 멋있는 곳만 안내를 해서 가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갈게. 고생했다, 오늘.
어, 잘 지내.
응,
다음에 또 만나.
가세요.
간다.
그렇게 한 시간 코스를 안내하고도 힘든 기색 하나 없는 녀석. 어, 이번에도 설마?
이쪽으로 가요, 이쪽으로 가요?
길을 잘못 정한 관광객을 그냥 둘 방울이가 아닙니다.
<laughs> 좋다.
일단 길을 잘못 들지 않게 청년들을 멈춰 세운 후 폭풍 애교로 시선 집중.
아, 이쪽으로 하면 어디 뭐 있나?
그리곤 정신 차리고 따라만 오라며 길을 안내하는데요. 녀석의 뒤를 따라가면 이번엔 어떤 멋진 곳에 도착하게 될까? 이젠 내심 기대마저 되는군요.
어, 어디가, 어디가? 어, 저쪽에 가면 뭐가 있는 거야?
이번 도착지는 갯벌 생태를 망원경으로 살펴볼 수 있는 탐조대입니다.
어, 이거, 이거 보라고? <laughs>
대학생을 위한 맞춤 코스 뭐 <laughs> 이런 걸까요? 사람 못지않은 안내 신공인데요.
저희가 처음으로 일단 사람한테 받아보는 게 아니라 강아지한테 받아봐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볼거리가 있는 것 같고 예, 많이 신기했죠. 네.
지난 시월 느닷없이 나타나 길을 안내하기 시작했다는 녀석. 누가 시킨 것도 가르친 것도 아닌 가이드 노릇을 자처하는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방울아!
방울아라는 부름에
방울아! 너 왜 여기 또 왔어?
한참 찾았잖아, 방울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꼬리가 떨어져라 흔들어대며 달려나오는 녀석. 딱 봐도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혹시 얘 견주 되시는 거예요?
아, 네. 우리 방울인데요.
네.
얘가 자주 이렇게 없어져서 막 한참 돌아서 여기까지 지금. 하여튼 여기 있네, 지금.
밥벌이가 필요한 소녀 가장도 아닌 녀석이 하루 종일 엉덩이 한번 붙일 새도 없이 가이드를 했다는 건데, 아니 대체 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얘가 음. 집에 오면 힘든가 봐요. 아, 너무 힘들어 보여.
올해 두 살이 된 방울이 태어나자마자 이곳 강화도로 와 아주머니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유독 똘똘했던 녀석이 갑자기 집을 비우기 시작한 건 일 년 전. 아주머니는 손님들을 통해 방울이가 안내를 하고 다닌다는 걸 알게 된 후 영 마음이 좋지 않다는데요.
걱정스러웠죠. 걱정스러워요. 여기는 길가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강아지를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걱정스러웠어요.
하루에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에서 낯선 사람에게 경계 없이 다가가는 녀석에게 행여 나쁜 사고가 생기지는 않을까. 노심초사. 막을 수 있다면 녀석의 안내를 막고 싶은 게 아주머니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또다시 집을 뛰쳐나가기 전에 지금 이 녀석을 붙잡아둘 절호의 기회.
아이고, 엄마,
몸집 큰 녀석을 번쩍 안아들고
방울아, 이 녀석아. 아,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가게로 향하는 아주머니. 강제로 녀석을 가둬둘 작정인데요.
방울아, 오늘 너 여기 있어? 어? 알았지? 오늘 하루 종일 여기 있어라. 알았지?
아, 외출 금지라니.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잔뜩 시무룩해진 녀석. 아예 문 앞에 드러누웠습니다. 마음은 이미 콩밭에 가 있는데요. 잠시 후 오후가 되자 밖은 관광객으로 붐비고 녀석은 나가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문 좀 어떻게 열어보겠다며 젖먹던 힘까지 쏟는데 아, 이게 쉽게 열릴 리가 없죠. 어우, 때마침 찾아온 손님. 그 틈을 노려 잽싸게 빠져나가는데 성공!
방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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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쉽게 잡힐 방울이가 아니죠.
이리 와, 이리 와. 방울이 이리 와.
잡, 잡으러 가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방울아, 이리 와.
방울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이뻐, 이뻐, 이뻐.
이럴 땐 삼십육 개 주랭랑.
자, 어떻게 잡아?
가벼운 발걸음으로 아주 신난 녀석. 그런데 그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 아, 그새 또 안내를 하고 있는 녀석. 연인들이 풍경을 즐길 동안 멀찍이 떨어져 기다려주는 센스까지 발휘합니다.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이토록 신통방통하니 입소문이 자자하게 퍼졌다는군요. 나름 이 동네에선 연예인 못지않은 유명세랍니다.
저는 여기 처음 와가지고 길도 모르는데 진작 알았으면 저 걔한테 안내해달라고 했을 건데 <laughs> 그럼 쉽게 관광하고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봤죠.
아, 그럼 동네 아주 소문이 자자하지. 이 동네 마스코트지.
동네 마스코트 역할 하느라 오늘 하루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흘렀습니다. 하루 종일 발바닥 땀나게 뛰어다니다가 캄캄한 밤이 돼서야 집으로 돌아오는 녀석. 이웃 사람들에게도 방울이는 인기 만점입니다.
일로 와. 야, 얘 좀 말랐다. 너 더, 더위 먹냐, 요즘?
녀석이 워낙 바쁘니 옆집 아저씨도 얼굴을 간만에 본다는군요. 쉼없이 이어진 안내에 지칠만도 한데 관광객만 봤다 하면 또다시 안내 본능 발동! 그런데 이 손님들 영 관심이 없어 보이자 발길을 돌리는 방울이. 밤이 깊었지만 방울이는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태세. 관광객이 나타나면 언제든 뛰어나갈 기세로 노려보고 있는 녀석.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불철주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다음 날 아침. 분주했던 주말이 지나고 한가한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녀석은 고개를 빼고 지나가는 관광객 없나 살피고 있는데요.
근데 나가지 마. 방울이 어디 가지 마라.
아주머니의 나가지 말라는 말도 들은 척 만척 오직 밖에 나가 안내할 생각뿐인 녀석.
방울아, 이거 봐라. 맛있겠네.
그래서 준비한 비밀병기.
냄새, 냄새, 냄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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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울아, 이리 와. 가자. 이리 먹자.
방울이가 좋아하는 닭고기로
어, 맛있겠네. 방울이 맛있겠네. 먹어봐. 음, 잘 먹네.
녀석을 살살 달래 집에 있게 하려는데
아우, 방울이 잘 먹는 거 보니까 좋네. 방울아, 오늘 여기 있어? 오늘 그만해.
과연 아주머니의 작전이 성공할까요?
아, 너무 힘들어 보여. 네. 음, 밥도 안 먹고 날씨가 더운데 이 날씨에 많이 돌아다니니까 힘겨운가 봐요.
잠시 뒤 녀석이 웬일로 안 나간다 싶었는데 어라? 어쩐지 좀 낌새가 수상합니다. 아주머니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는 듯한 녀석. 고개 빼고 보다가 시침뚝. 배우 뺨치는 연기력으로 자는 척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아주머니는 청소를 하러 가고. 아, 긴장되는 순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방울아!
어, 막무가내로 내빼는 녀석.
어? 진짜 없어졌어?
하루라도 안내를 하지 않으면 발에 가시가 돋는 것도 아닐 텐데. 멀쩡한 제 집 두고 굳이 밖에 나가 안내를 해야겠답니다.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탈출을 했건만 평일이라 그런지 관광객이 한 명도 안 보입니다. 이거 이거 먹잇감을 노리는 하이에나도 아니고 안내할 손님 찾아 섬 곳곳을 헤매는 녀석. 하지만 눈앞의 현실은 어딜 가나 횡. 방울이 녀석 마음도 덩달아 횡합니다. 어쩐지 녀석 걸음도 느리고 어깨도 좀 축 처진 것 같고 그렇게 터덜터덜 한참을 어디론가 걸어가는 녀석. 먼 길을 돌아 대체 어딜 가나 했더니 어라? 여긴 이웃 펜션입니다. 정작 방울이는 자연스럽게 입장하고
그러네. 주알에 있던 너, 주알에 있던 애 아니야 너. 막 짖더니 네.
보아하니 녀석 여기 한두 번 온 게 아닌 모양입니다.
어?
뻔뻔하게 남의 펜션에 와서 호객 행위를 한다는 녀석.
이놈 새끼 또 왔어 여기. 니네 집 가.
아니야.
아, 밑에 근데 가끔 올라오더라고요. 순해요, 그래도.
이런 기막힌 행동은 강화도 인근 펜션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 안내할 손님을 찾아 그야말로 펜션 순례를 다닌다는 녀석. 소득이 없자 발길 돌려 이번엔 또 다른 펜션으로 왔는데요. 쉽게 포기할 녀석이 아니죠. 숨겨뒀던 비장의 무기 폭풍 애교까지 부려보는데 사람들 영 관심 없는 눈치입니다. 오늘 뭔가 잘 안 풀리는 날이군요.
방울아 와 이쪽으로.
방울아! 방울아, 우리 뛰어다닐까?
아니, 이 친구들은 어제 방울이에게 안내를 받았던 손님들? 녀석의 안내 매력에 푹 빠져 오늘 다시 한번 앵콜 요청을 한 건데요. 이렇게 단골 도장 찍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랍니다. 방울이가 꼬마 손님들을 데려온 곳은 탐조대. 갯벌센터에서 모형으로 본 새를 직접 눈으로 보라는
보이지? 산 보여? 안 보여?
녀석 나름의 센스 있는 코스 선택입니다. 천천히 감상할 시간을 주는 배려까지. 안내를 한 뒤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온 집. 아주머니는 뭐 하나 궁금해 문 앞에서 빼꼼 내다보고 있는 녀석. 방울이가 온 것도 모르고 청소하느라 바쁜데요. 결국 녀석은 아주머니한테 말도 붙이지 못하고 주차장에서 혼자 잠듭니다.
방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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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방울아, 엄마랑 놀까? 못 들은 척하는 거야 지금? 방울아, 이 녀석이 자는 척하네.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내 말 안 들어 이 녀석. 남한테 하는 거 집에 와서도 그렇게 해봐요. 나한테. 남한테 하는 거 반만 해봐. 내가 너무너무 잘해주지. 너무 무뚝뚝해요 이 녀석.
집에만 오면 늘 지쳐있고 풀 죽어있는 녀석의 모습에 아주머니는 걱정입니다. 밖으로만 자꾸 나가려는 녀석을 강제로 가둬둘 수도 없고 위험하게 거리를 누비는 녀석의 안내 본능을 자제할 방법은 없는 걸까? 안내 대신 집안에서 녀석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은데
계속 밖으로 도니까 좀 잡아놓고 좀 밖에 좀 덜 나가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는 아주머니. 전문가와 함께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막무가내로 안내를 하겠다는 녀석 고집에 아주머니도 이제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는데 녀석이 안내에 집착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방울이가 네. 아, 손님들한테는 굉장히 활달하게 행동을 하는데 여기 와서는 좀 너무 이렇게 좀 우울하게 있어요. 음, 여기서 좀 편안하게 그냥 잘 따르고 어, 그렇게 어떻게 하면 지낼까.
먼저 방울이의 행동을 관찰해보기로 했습니다. 낯선 관광객들에게는 경계심 제로! 어느 때보다 신이 나는 녀석이 집에만 오면 풀 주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있다는데요.
펜션 일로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이제 산책이나 놀이 시간이 에, 방울이가 요구하는 것보다 부족해서 이제 밖에서 다른 낯선 사람들한테서 그 재미와 뭐 보람감을 이제 성취하려고 계속 밖으로 나가는 경향인 것 같습니다.
펜션 일에 바쁜 아주머니 덕에 방울이 늘 혼자였습니다. 많이 외로웠을 거라는데요. 그런 녀석에게 관광객들과 함께하는 가이드 일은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놀이였을 겁니다. 그래서 안내견 노릇을 놓지 못했던 건데요.
아, 네. 저는 방울이가 손님들 안내하고 나름대로 본인의 그 힐링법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 같아서 어, 그냥 대견해 하고 그랬는데 제가 잘못 생각했다는 음, 생각이 들어요.
집안에서 늘 외롭기만 했던 녀석을 위해
방울이 천천히 <laughs> 내려오는 거. 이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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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하러 가자. 아, 잘 가네.
아주머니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요즘에 제가 방울이한테 너무 소리한 것 같아서 그냥 같이 산책하려고 나와봤어요.
앞으로는 녀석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기로 했는데요. 그렇게 아주머니와 함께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즐거워지면 때론 위험할 수도 있는 길 안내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